대당서역기 제6권 7. 중인도 4개국 11. 3. 람마국 2. 솔도파 옆으로 멀지 않은 곳에 가람이 하나 있다. 그곳에 사는 승가 대중들의 수는 아주 적지만 위의가 엄숙하고 청정하다. 그런데 사미에게 대중들의 소임을 모두 맡기고 있다. 멀리서 승려가 오면 지극한 예로서 맞이하는데 아주 융숭한 대접을 하며 반드시 3일을 머물게 하고 사사로 공양한다. 옛 선현들의 말에 의하면 옛날에 어떤 필추가 도반들을 불러 모아 먼 곳에서부터 이곳으로 와서 솔도파에 절을 하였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니 온갖 코끼리 떼들이 와서 오가면서 상아로 풀을 베기도 하고 코로 물을 뿌리기도 하며 각자 온갖 꽃을 가지고 함께 솔도파에 공양하였다. 대중들은 이 모습을 보고서 모두 슬픔에 젖어서 회한에 잠겼다. 마침내 어떤 필추가 이내 구족계를 버리고 남아서 솔도파에 공양하기를 원하였다. 그는 대중들과 작별하며 말하였다. 나는 복이 많아 감히 분수에 넘치게 승가 대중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러나 오랜 세월이 흘러도 행업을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이 솔도파에는 부처님의 사리가 있습니다. 성덕이 눈에 보이지 않게 통하여 코끼리 떼들도 소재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남아서 저들과 함께하며 남은 생을 마친다면 참으로 행복할 것입니다. 대중들이 말하였다. 참으로 훌륭한 일입니다. 우리는 번뇌가 무겁고 지혜롭지 못하여 그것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항상 스스로를 돌보시고 승업이 이지러지지 마소서. 그리하여 그는 대중과 헤어지며 거듭 지극한 소원을 말하고 흔쾌히 홀로 머물면서 이 세상을 마치리라고 다짐하였다. 이에 띠를 엮어서 집을 짓고 물을 끌어다가 못을 만들었다. 제철의 꽃을 따서 모으고 부처님의 유적지를 청소하고 아름답게 장식하였다. 이렇게 솔도파를 공양하며 오랜 세월이 흐르도록 그 마음에 게으름을 피우지 않았다. 주변 국가의 왕들이 이 소문을 듣고 가상하게 여겨서 다투어 재물을 보시하며 함께 가람을 세웠고 이로 인하여 그를 권하여 승가의 소임을 억지로 맡겼다. 그 후로도 이 일은 끊어지지 않았고 본래의 공덕이 없어지지 않았다. 이로써 사미로 하여금 승가의 일을 모두 맡아보게 한 것이다.